국밥을 받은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옹기종기 모여서 맛있게 먹습니다. 이제는 제법 쌀쌀해진 날씨지만 여전히 몇만 명씩 줄을 서서 먹는 명성이 자자한 그 국밥. 바로 이천이십사 명성교회 추수감사절의 모습입니다.
명성교회는 이 추수감사절이 큰 행사고요. 항상 이게 동네 잔치고.
저희 명성교회 국밥 맛있고요. 어, 올해는 맑은 거와 매운 것 두 개가 있어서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태오도 잘 먹었지?
예년과 같이 추수감사절을 맞은 명성교회는 올해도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주변 이웃들과 국밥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인들은 물론이고 주변 이웃들, 그리고 교회를 처음 나온 새가족들까지 모두가 따뜻한 국밥을 나누며 감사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런 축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큰 감사의 행사를 할 수 있는 것은 세계 만방에 이런 교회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이런 거를 다 홍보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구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의 시간 동안 헛되다고 느껴졌던 시간들도 있었는데 그 시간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촘촘히 빈틈없이 가득 채워주셨던 게 저의 올해 가장 큰 감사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명성교회 추수감사절 주제는 오직 감사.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김하나 담임 목사는 감사가 쉬워 보여도 너무나 중요한 것이 감사이며 감사 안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담아놓으셨다고 강조했습니다.
감사는 너무 쉬워 보여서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게 문제죠. 너무 쉬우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항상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에 귀한 것을 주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감사 안에 능력을 하나님은 담으셨습니다.
예배 후에는 교회 앞마당에서 사물놀이 공연을 비롯해 감사 네컷 포토존, 떡매치기와 제기차기, 어린이 먹거리 장터 등이 운영되었고 오직 감사 사행시 짓기, 교회학교 감사 그림 전시전 등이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국밥은 약 오만여 명의 성도들과 이웃 주민들이 함께 나누었고 특히 이만 오천여 명의 봉사자들이 자원하여 감사와 나눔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봉사자들은 헌물로 섬김은 물론 감사 예배와 공연 준비, 국밥 제조부터 청소, 설거지, 안내까지 모든 과정에 걸쳐 섬김으로 함께하며 감사절 나눔 행사가 더욱 뜻깊게 진행되도록 지원했습니다.
우리가 이 국밥을 준비하고 무 썰고 이러는데 총 한 이만 명 정도가 넘게 참여를 하셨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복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해도 맞이한 풍성한 감사의 계절. 창립 초기부터 이웃들과 감사를 나눠온 명성교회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기쁨의 오직 감사를 이어가기로 다짐했습니다. C채널 뉴스 황정익입니다.